성규님이 지금 얘기한 거 있잖아요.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의 이게 더 웃긴 거죠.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가 경찰청 어쩌고저쩌고 하면서 뭐 풍속 단속인지 뭔지 그 이러면서 어 남자들이 이용하던 그런 뭐 어떤 그런 사이트들을 차단했어요. 그러니까 문재인 정부의 사이트 차단 정책의 결과 어린 친구들이 여러분 브이피엔을 쓰게 되고 다크웹을 헤집고 다니게 됐다고. 어, 뭔가를 보기 위해서. 그런데 거기서 끝, 끝나나? 거기가? 그랬더니 거기에 온갖 불법 띵띵을 팔기도 하고, 하도 그, 그 노딱을 붙여서 띵띵을 팔기도 하고 불법 도박을 하기도 하고, 어? 막 이런 팔면 안 되는 물건들이 매매되는 그런 세계로 얘네들을 인도했고 그 시장이 폭발했잖아요. 그리고 그 브이피엔 같은 거 할 때 있잖아요. 악성 코드를 박히는, 근데 그 악성 코드가 지금 북한 애들이 우리나라에 악성 코드를 뿌린 거라는 거 아니야. 도대체 북한이 우리나라에 악성 코드를 얼마나 뿌렸고 걔네들이 지금 현재 우리의, 우리 청소년들 그리고 브이피엔 악성 코드가 박혀있는 사람들의 일거수일투, 일투족을 어느 정도까지 데이터를 캐갔는지 이거 한번 조사해봐야 된다고 봐요. 그리고 청소년들 사이에 퍼지고 있는 불법, 불법 도박, 불법, 어, 띵띵, 띵띵, 그러니까 뭐 청소년 그 또래 포주 문제, 그리고 이 마약 문제, 이런 것들에 대해서 아, 이대로 방치하면 절대 안 된다라고 보는 거예요, 저는. 그리고 이, 이런 거 자체의 배후에 북한과 중국 조, 조직, 그러니까 북한, 중국은 그냥 중국 당국은 모르겠고 중국 깡패라고 해줄게요. 근데 북한은 지금 부, 북한 당국 자체가 연루돼 있는 거잖아요. 이러면 이거 안 보호죠. 대한민국에, 아니 중국이 넘어갈 때, 중국이 넘어갈 때 여러분 영국이 아편 팔아서 넘어가게 한 거잖아요. 아편 전쟁. 그리고 홍콩 상하이뱅크 이런 게 여러분 돈 할 때 결제하던 국제 환, 응? 환거래하고 할 때 제일 많이 했던 상품이 뭐냐고. 나중에야 지금 달라지지만 아편, 아편 거래가 상하이, 홍콩 상하이뱅크의 성장에도 엄청난, 응? 그거, 그 교역품이었던 거 아니에요. 무역거래, 무역대금 결제할 때도 그 아편 교역이. 아니, 중국이 그렇게 넘어가는 거는 그냥 다 역사 속 얘기고, 북한이 우리한테 이런 짓거리를 하고 있는 거에 대해서 우리가 침묵을 해야 돼? 왜? 그리고 나는 너무 이상한 거야. 너무 아다리가 맞잖아. 문재인 정부에서 국정원 작살낸 거, 그리고 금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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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증권범죄 합수단 없앤 거, 그리고 뭐, 그, 버닝썬 사건 덮어버린 거, 그리고 사이트들 차단하고 그 다크웹과 어둠의 세계를 열고 브이피엔의 세계를 연 거, 이것도 여러분 전부 다, 다 그 라인을 타고 북한이 들어온 거 아니야. 아니야? 아니, 뭐가 아니야. 북한이 어떻게 우리나라에서 악성 앱을 뿌려.
아, 어린애들이 왜 악성 앱을 다운을, 북한의 그 악성 앱을 다운을 받는 그 루트를 왜 열었냐고, 자기 핸드폰, 자기 컴퓨터를 왜 그쪽에 열었냐고, 문재인 정부의 정책 때문 아니야. 이거 설마 계산된 건 아니지. 계산된 거면 진짜 쳐 죽여야 될 인간들이고, 또 이런 건 이런 얘기했다고 음모론이라고 해라. 이렇게 수사 결과로도 하나씩 나오는데 저는 이런 의심해야 된다고 봐요. 이 빨갱이들이 할 수 있는 거에 limit 없어요. 뭐든 다 의심해야 돼.